예, 오늘은 어제 이어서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7번째 질문은 어제와 같이 하나님의 작정이 무엇입니까? 이 작정이란 말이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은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 말인데, 이에 대한 답변은 이렇죠. 하나님의 작정은 그분의 계획의 경륜에 따른 영원한 목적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앞으로 이루어질 모든 일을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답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구속을 받는 분이 아니시죠. 영원한 현재로, 그분에게는 모든 시간이 영원한 현재로 마치 이렇게 펼쳐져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그게 미리 정하신 작정이지만 하나님은 그게 동시적으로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그게 작정이라고 할 수도 없는, 우리에게 그게 작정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그렇게 놓고 본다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영원하심으로 비춰본다면 하나님의 작정은 하나님께는 어려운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다만 우리에게는 이것이 커다란 은혜다라는 것을 또 어제 좀 살펴봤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갑작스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작정에서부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본다면, 이것은 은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살펴봤고요. 오늘은 이제 작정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일반 작정이 있고 특별 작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반 작정이 있고 특별 작정이 있는데, 일반 작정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일반 작정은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로써 앞으로 이루어질 모든 일을 미리 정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의 존재와 활동과 행위, 그리고 선한 행위뿐 아니라 모든 악한 행위의 허용까지도 미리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것이 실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 사상과 같이 이어지는데, 여튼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악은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 악까지도 하나님은 작정하신 거냐, 계획하신 거냐? 악에 대해서는 허용을 하신 거죠. 그것을 붙잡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죠. 그걸 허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모든 것들마저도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4장 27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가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예정하신 계획과 뜻과 목적을 알고 순종한 게 아니라 거기에 자기들이 쓰임을 받는 겁니다. 근데 악하게 쓰임 받는 거죠. 근데 이 악을 하나님이 조장하거나 또 끌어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원래 악한 건데 그 악을 허용하시는 거죠. 그걸 막지 않고 그냥 허용하시는 거죠. 그냥 브레이크를 걸지 않고 내버려 두시는 거죠. 근데 그것이 결국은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쓰임 받았다는 거죠. 근데 본인들이 그렇게 쓰임 받았다는 걸 알고 그렇게 순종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도 모르게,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하심 속에 있다라는 아주 고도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좀 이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죠. 뭐 이런 구절들이 또 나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특별작정인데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특별작정은 구원하실 백성의 선택과 버리실 자에 대한 작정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기뻐하심에 따라 어떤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택해 끝날에 영원한 생명과 복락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반면 유기에 대한 작정은 선택받지 못한 자들을 그들의 죄에 따라 멸망받도록 버려두어 결국 영원한 형벌의 날에 진노를 받게 해 하나님의 무한한 공의를 나타냅니다. 이 두 가지죠. 하나님의 특별작정에는 구원을 하시는 하나님의 작정이 있고 또 유기라고 그러죠. 버려둠. 하나님께서 아예 버려두기로 유기해버린, 이렇게 버린 그런 작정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 역사 가운데 이단이 나올 때 이런 이단들이 있어요. 아르미안주의, 알미니안, 아르미안주의가 좀 이런 쪽인데 여러분들 좀 들어봤을 거예요. 내가 노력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내가 의지를 가지고 하면 내가 언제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한 사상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은혜, 그 가운데서 그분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내가 뭐 노력을 해서, 내가 의지를 피력을 해서 내가 구원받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거기엔 자기 공로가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아니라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행위 이런 게 들어가면서 자기 공로가 돼버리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카톨릭 사상 안에서도 있고 또 공로 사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것이 충분히 이 작정교리를 무시해버리면 이 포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작정에는 하나님의 구원하시고자 하는 선택받은 자들이 있고 버려둔 자들이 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이런 것 때문에 그럼 뭐 나는 버려둔 거냐, 나는 뭐 그런 이렇게 살다 가야 되는 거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충분히 구원의 기회가 주어지는 자들이 있죠. 근데 그거를 끝까지 거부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다음에 대해서 제가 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러한 하나님의 작정에서 선택한 자는 예견된 선행 때문에 선택된 것이 아니며 유기된 자도 예견된 악행으로 유기된 것이 아니다. 우린 다 악한 자잖아요. 다 죄인이잖아요. 무슨 선행을 따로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또 무슨 악행을 해서 유기된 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보시면 선택된 자는 성령의 유효한 부르심에 의해서 성화의 효과가 분명히 나타남으로 알 수가 있고, 버림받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 수단이 있지만 이 모든 것을 거부함으로 끝까지 타락과 배교의 길을 가는 것으로 봄으로 알 수 있다. 이렇게 나오죠. 뭐예요? 우리가 무작위적으로 전도를 하죠. 뭐 누가 이 사람이 구원받았는지 유기된 자인지 버림받기로 뭐 결정된 자인지 우리는 몰라요. 근데 이게 복음을 전하면 어떤 사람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그 속에서 거룩한 성화의 어떤 모습이 나타나면 아, 이 사람은 구원받기로 선택된 작정된 자구나. 이걸 우리가 이제 그제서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고, 끝까지 복음을 전했는데 끝까지 그걸 거부하고 뭐 타락의 길을 가거나 배교의 길을 간다면 아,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버리기로 작정된 자였구나. 그거를 이제는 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뭐 가리지 않고 전해야 되고, 또 복음을 전함을 받은 자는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죠. 두렵고 떨림으로 내가 혹시나 하나님 그런 자는 아닐런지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걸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런 기회를 바로 왕에게도 엄청나게 줬습니다. 여러분, 신약에도 이 헤롯 대왕 뭐 이런 사람들도 얼마나 복음을 전함을 받는 본디오 빌라도도 마찬가지고요. 다 복음에 대한 접촉점이 있습니다. 근데 끝까지 거부를 하죠. 그럴 때 우리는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버리기로 작정된 자구나, 이걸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마저도 그가 죽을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오른편에 강도를 아실 겁니다. 죽을 때 예수를 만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리는 우리가 불신자에게 자꾸 적용하는 교리가 아니라 신자인 우리에게 적용해서 은혜로 작용하고 또 영적인 분발을 하고 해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는 그런 은혜 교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합니다. 일곱 번째를 좀 살펴볼까요? 모든 것을 정하신 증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반 작정이 있고 하나님의 특별 작정이 있다 그러는데, 일반 작정 중에 이런 게 있죠. 시편 33편 10절 11절 보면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이 아니 계신 것 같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주권자들이 마치 이 세상을 쥐락펴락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은 이런 가운데서 저렇게 묵묵무답일까? 저렇게 저 사람이 횡포를 가하고 폭압을 행하고 인권을 유린하고 살해를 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이런 크고 작은 이 수많은 불의함들이, 부조리들이 이렇게 행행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 하나님 계시다면 이것을 간과할 수 있는가? 이렇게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 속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하고 다르죠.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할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리고 저 사람이 영원하게 통치할 것 같은데 길어봐야 몇십 년밖에 안 됩니다. 몇십 년 지나면 그냥 아무 힘도 없고 그냥 늙은이가 돼서 그냥 쪼그려 있는 모습을 보면 저 사람이 그때 그 독재자가 맞나?
막 그런 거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를 길게 내다보면 정말 아주 간막의 어떤 시간을 호령하다가 역사 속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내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해서 결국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또 잠언서 21장 1절을 보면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하나님은요, 그 모든 왕들, 이 주권자들의 마음까지도 다 주장하고 계시고 그걸 때로는 허용하시고 허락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브레이크를 걸어서 붙잡기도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역사도 통치하시고 또 주권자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들의 악이 쌓이는 것을 우리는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그 악이 쌓이다 쌓이다 그게 한계점에 다다르면 하나님은 쥐도새도 모르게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제가 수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런 걸 우리가 좀 봐야 되고요. 또 사도행전 17장 26절을 보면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한계를 한정하셨으니. 여러분 뭐예요? 그 모든 걸 정하시는 분이세요. 연대도 정하시고 거주의 경계도 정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것 같고 통치하지 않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이렇게 경계가 이루어지고 또 나라가 어떻게 연대가 이루어지는지 우린 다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든 것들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일반 작정에도 하나님 역사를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욥기 14장 5절도 보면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우리의 수명까지도 우리의 생명까지도 다 정해졌다는 거예요. 우리가 막 애를 쓰는데 건강했던 사람도 한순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또 골골했던 사람이 굉장히 오래 살고, 뭐 우리가 몰라요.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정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도 보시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작정하신 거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상기하시고, 우리를 단순히 이렇게 구원하신 거는 그냥 단순히 구원받아서 천국 가도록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서 사는 것, 그것이 작정교리가 주는 커다란 교훈이고 은혜다라는 것을 좀 보시고요. 여덟 번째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면 고난 가운데 작정을 묵상하는 유익이 있어요. 우리는 때로는 고난 가운데 처해 있을 때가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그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고 항상 인정해야 합니다. 특히 이 믿음을 가지고 시험의 기간, 고난의 기간을 인내해야 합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들, 예배, 말씀, 기도 열심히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수단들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진리가 승리할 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예, 여러분, 이 작정교리 속에는 우리의 어떤 고난을, 시험의 기간을 통과할 수 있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거저 그냥 아무렇게나 아무 뜻이 없는 고난과 시험은 없다는 거예요. 특히 믿는 자들 안에는 그냥 우연하게 찾아온 고난, 시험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게 다 필연이에요. 네, 이 우연이라는 것도 실은 거룩하게 포장된 실은 필연이에요. 그래서 이 속에 하나님의 작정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있다는 거죠. 이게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너무나 막막하고 답답하고 이것이 무슨 선한 것이 있겠나 싶을 때가 있는데 아니다라는 거죠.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놀라운 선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거를 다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한 수, 두 수밖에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은 이미 영원한 수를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의무는 뭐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참된 예배자가 되고 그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방편으로 수단으로 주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또 하나님과 교제, 깊은 교제, 이 기도라는 것. 그래서 이 고난의 시간, 이 시험의 기간을 가장 잘 극복할 수 있는 길은 그냥 말씀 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 속에서 하나님께 아뢰면서 인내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연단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을 알게 될 거예요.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시험과 고난을 나에게 주시는구나. 이제 영적인 생각을 하게 되죠. 믿음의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 한 수 두 수를 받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수를 가지고 나를 이끌어 가는구나. 나는 이런 것들을 원했지만 하나님은 내게 더 큰 선물을 주시고자 하시는구나. 그건 결국 믿음이구나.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이구나. 그것을 이제 깨닫게 될 때, 그걸 실질적으로 우리들 가운데 얻게 될 때, 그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천천금은보다 더 귀한 은혜라는 거죠. 이 은혜를 잘 은혜를 가지고 잘 견뎌내길 바라고요. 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매 순간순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은혜, 또 교훈들, 말씀들을 풍성히 깨달으면서 넉넉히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가는, 이겨나가는, 그래서 코로나19가 지나가 나갈 때 더 믿음이 단단한 소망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다듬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 작정교리를 통해서 우리들 가운데 처한 모든 것들이 그냥 단순하게 지금 이 순간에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더 지나면 더 해석이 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좀 보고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